예, 형님. 아, 데오필라 형님. 어. 반갑습니다.
고마워. 아, 형님!
저는 온천성당 홍보분과장 정인옥 아가다입니다. 삼월 이십구일부터 삼십일까지고요. 판매 내용은 의류와 그리고 이제 먹거리들이 참 많습니다. 맛있는 먹거리들이 많고요. 그다음에 기존품도 뭐 가방이라든지 뭐 이런 사용하던 게 아니라 전부 새 것으로 다 하는 바자회입니다. 배떡, 어묵 또는 물김치 또 뭐 레지오 단원하고 그다음에 뭐 성모의 데레사회 이게 다 분배해가지고 하는 겁니다. 우리 레지오 그 로사리오의 모후에 속해 있는데 저희가 배당받은 로사리오의 모후에 배당받은 거는 물김치. 부산 시내 교우 여러분, 어, 저희 성당에서 파는 물김치가 너무 맛있으니까 한번 오셔서 시식도 하시고 많이 사가시기 바랍니다. 준비는 지금 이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준비위원들이 이제 각 분과장들이 다 모여가지고 일주일마다 한 번씩 모입니다. 그 맡은 바 그 일이 잘 되어가고 있나 확인도 하고 구역 분과장님이 수고도 많으시고 티켓을 그걸 이제 다 분배를 하시려면 참 힘드실 텐데 그래도 웃으면서 잘 하시는 금방 다 하셨더라고요. 구역 분과장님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어, 바자회 날 열심히 해서 좋은 성과를 얻도록 합시다. 화이팅! 우리 온천성당 분과장님들 수고 좀 많으십니다. 조금 더 이제 수고를 하셔서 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바자회 그리고 즐겁고 보람된 바자회가 되도록 합시다. 어, 부산시 교우 여러분, 우리 온천성당 바자회 마지막으로 하는 바자회입니다. 이 바자회에 많이 놀러 오셔가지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또 시중가보다 저가로 파는 옷도 사 입으시고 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온천성당 바자회에 많이 놀러 오세요, 교우 여러분.